왔어요.
무적했어요.
아, 쓰지 마세요. 하트 계속, 하트 죽어. 하트 퍼지 중.
무적이네요.
네, 별고. 애들 어셈. 자, 콜, 파콜, 콜, 콜, 콜.
퍼지. 콜.
어시, 어시, 콜. 오케이. 콜 지금 노블 없어요. 자, 이동, 다시 이동. 다시 이동.
코인님 콜, 코인님 콜 탈 거예요?
야, 우리 콜 탔어요. 두 받아가지고.
탔다네요. 예, 우리, 우리 실봉 대기 중.
네. 자, 이동. 다시 이동. 아, 또 여기 다 못 기다려. 아, 이거 멀리 떨어져가지고, 가까이 떨어져. 어파로 바로 가고. 자, 어파. 업하고, 업하고.
아, 그러네.
일람. 일람 이동. 자, 일람 이동. 일람 빠르게 이동. 일람 빠르게 이동.
어.
일람까지 빠르게 이동. 자, 오세요. 애들 쫓아왔어요.
저, 저, 앞에 저, 저,
잠깐만.
저, 저, 저.
저.
일람, 일람. 일람 오시라고, 일람, 일람, 일람 먹으면 일람. 자, 하트, 하트고. 애들 배틀, 파월, 파월. 자, 별.
어센골.
어, 파월 하세요. 네. 조금 위험했어요, 지금. 더 빨리 올라와야 돼요.
네.
잘, 잘.
어쌤 뒤에 제가 무적할게요.
애들 뒤에 한 번 더 왔어. 히로파.
배틀고.
예.
알아, 알아, 배틀고.
어차 끝나면 무적해주세요.
잘 집어.
제가 무적.
자, 콜, 파콜.
콜.
다시 이동. 그 파워러 쌤, 조금만 더 빨리 해주셔야 돼요, 지금.
네.
이게 누구 올라오게 생겼어요, 잘못하면. 자, 다시 준비. 자, 모두 오신 분 스킬 채울게요. 채울게요.
교수님 갔어요?
자, 진멸 준비, 진멸 준비. 자, 공설탄.
비행기 몇 있어요?
자, 파티 퍼지 하면서 진멸 go예요. 자, 퍼지. 진멸, 진멸 go. 자, 자, 하트고. 애들 배틀, 애들 배틀, 콜, 그냥 콜, 그냥 콜.
콜 뒤, 저 뒤.
콜딜, 콜딜.
그냥 콜 했어요.
네, 왔어요, 우리.
어,
일단
어?
어, 콜 안 돼요?
축기, 축기 하자, 축기.
아, 개인투, 개인투, 개인투. 아, 두 분 다 콜딜이에요?
예, 콜 딜이라고 말씀했는데.
아, 몰랐어, 몰랐어.
헤이트,
저희 스킬 다 올릴게요.
두 분 다 콜딜 몰랐어. 저 재련 파콜 콜 캔슬이요. 자, 아직 오세요.
배틀고. 배틀고.
홍님, 저희 빠졌어요, 그냥.
예, 배틀 싸울게요.
아우, 봐봐.
씨피, 씨피 주세요.
배틀하고 있어, 배틀하고. 자, 장치를 하시고, 장치를 하시고.
파월.
장치를 하시고. 자, 채울게요. 콜딜 안 왔죠, 아직?
왔어요.
지금 on이야.
왔어요? 두 분 다 왔어요? 아까 겹쳤나 본데, 그러면?
콜.
어차피 여기서 콜하는 거는 캔슬 될 거 생각해가지고 무조건 두 명 같이 해주는 게 좋아요.
예.
비행장치.
자, 어파. 업하고, 업하고. 어파 입장하세요.
파돌 뒤로 왔어요.
네, 자, 오세요, 오세요. 자, 일람 준비. 일람 준비. 자, 일람고.
이게 지금 애들이 많아서 늦으면 무조건 꼬리 잡혀요.
쿠애님 일랑 직방에 쾌한 애들 있어요.
어시, 어시, 어시.
퍼지.
저도 다시.
어, 다이. 자.
코이님 부활.
어시 잠깐 불러도 패턴 저 부활이요.
쾌한 애들이 아니라 쨍이
방패.
저
있었나봐.
방패.
일어나세요.
퍼지.
하시고.
플래시.
어, 쿠애님 일람, 일람 조심.
하시고.
적 지원 다 갔어요.
무적.
자, 콜, 하콜.
콜.
아, 일람 조심.
오케이, 별, 걸고.
적 왔어요, 다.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품이 합류했어요.
오, 콜 두 번인데? <laughs> 자, 중앙에서 아직이, 아지고. 아지고요.